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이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유대인들에게 중요한 절기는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입니다. 이 중에 맥추절을 오순절이라고도 합니다. 맥추절은 그 해 처음 익은 보리를 수확하여 그 단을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절인데 그날은 유월절이 지난 후 오십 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유월절 그 다음 날 출애굽을 하였고 그들은 사십칠 일이 지난 후 시내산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리고 도착 후 셋째 날 아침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율법을 주시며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율법을 모세에게 주셨습니다. 유월절이 지난 출애굽 후 오십 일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받으면서 하나님과의 계약이 성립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졌듯이 오순절 성령 강림은 성령이 임하심으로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들이 만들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구약시대 하나님의 나라를 율법 준수를 통해서 들어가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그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음으로 들어가는 나라입니다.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그 사람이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오셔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그가 우리를 대신해서 행하신 일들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더 나아가 그가 하신 사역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십니다. 성령이 하시는 일들의 방향과 목적과 의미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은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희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죽으시며 부활하시어 승천하시기 전까지는 제자들 안에 성령이 계실 수가 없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높임을 받으셨다는 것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것이고, 우리의 구원을 위한 그리스도의 사역이 모두 다 이루어지고 또한 완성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셨을 때 베드로는 그러므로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셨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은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라고 기록하며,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오순절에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와 함께 강림하신 성령님께서 회개하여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순종하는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이미 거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알게 합니다. 고아와 같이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 안에 성령으로 함께 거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알고 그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거룩한 성전 삼으시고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십자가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을 담대히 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